주식라디오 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현재 시각 금요일 2시 9분 지나고 있고요. 오늘 삼성전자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제 영상이 노출이 많이 되어서요. 조회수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삼성전자 도움 받으실 수 있도록요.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현재 쌍바닥 그리면서 지금 추세 전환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고, 옵션 만기 이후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성전자는 여러 차례 말씀드렸다시피 55,000원 이 부분을 깨지게 되면 개인들 신용물량 나오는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외인이 51%인 만큼 삼성전자의 주체는 외인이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개인들 신용물량 자체가 지금 1조가 넘은 상황이라 외인들이 개인들 신용물량까지 담아서 올라가진 않을 거기 때문에 55,000원을 지금 하락을 할 거고, 55,000원이 깨지게 되면 개인들 신용물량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인들 신용물량 자체는 1,870만 주에서요. 지금 1,550만 주까지 줄어든 상황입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앞으로 이 구간에서 대응 굉장히 중요하신 구간이시고요. 이 대응, 실시간 대응을 제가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관련 내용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개인 6일 연속 순매도 나오는 중 그 물량 기관 금융투자 세력이 싹 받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개인 신용물량 싹 털고 나면 외인 기관 세력 결국 주가 크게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쌍바닥 저점 구간 매수 신호 잡아드렸고, 이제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 실시간 대응 잘 따라와 주세요. 이렇게 저희가 오늘 신호를 드렸고요. 더 자세한 내용 좀 전달 드리겠습니다. 개인 신용잔고가 5일 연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55,700원 저점 깨면 그때 신용 반대매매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때가 확실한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죠. 함께 하시는 분들은 저점에서 매수 체결이 되었고, 아직 매수 못하신 분들은 아직 외국인 세력이 개인 물량 털기 위한 흔들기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때 추가 매수 신호 드릴 수 있도록 해드릴 테니 잘 따라와 주세요. 큰 수익으로 이끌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구간에서 대응이 상당히 중요하신 부분이시고요. 지금도 개인 신용 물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개인들 신용 물량 털어내는 작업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그래서 흔들기가 조금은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렇게 개인 흔들기 들어갈 때 여러분들 추가 매수, 신규 매수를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저희가 수능날 시초가로 50,200원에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이것처럼 저희가 얼마 원이라고 정확하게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릴 거라 앞으로 지금 쌍바닥 형성하고요. 추세는 전환이 되었지만 개인들 신용 물량 털어내는 작업이 진행이 될 거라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 신규 매수를 제가 정확하게 얼마 원이라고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상단의 번호 010-4695-9671로요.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삼성전자 관련해서 실시간 대응을 제가 문자로 전달을 드릴 건데요. 하루에 10번 정도 신호 공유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단의 번호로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실시간 대응을 문자로 전달을 드릴 겁니다. 문자 답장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핵심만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가 3분기 세계 반도체 매출 1위를 탈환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세계 반도체 매출에서 1위를 탈환을 했고요. 지난해보다 18% 지금 성장해서 매출 1위를 되찾은 건데요. DDR5의 매출이 성장세에 큰 도움이 된 것으로 지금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2위인데요. HBM 수요 증가로 2위로 성큼 올라섰습니다. 삼성 파운드리 새수장, 악순환 끊고 2나노 수율 개선에 주력. 내년 양산을 앞둔 이 나노 수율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다는 방침을 지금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gate all around 공정 전환을 누구보다 먼저 이뤄낸 성과지만 수율을 잡지 못했기 때문에 3나노 공정에서 대부분 고객사를 TSMC에게 뺏기게 됩니다. 이 나노 공정에서 획기적으로 수율을 올려서 TSMC를 바짝 추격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4나노 공정 수율을 70%를 지금 달성을 했거든요. 빠르게 파운드리 성장하고 있는 모습이고 잃어버렸던 고객사를 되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삼성전자 지금 그래픽 D램으로 만에 하나 내년 2월에 역대 최대 성능 GDDR7 공개한다고 합니다. 지금 내년 2월에 공개되는 GDDR7은 초당 42.5GBps의 전송 속도를 지닌 거를 공개를 하는 거고요. 현재 시장에 공개된 제품 중에 최고 성능으로 인정받는 거는 24GBps인데요. 엔비디아에 탑재된 마이크론 제품입니다. 네, 엔비디아 블랙웰에는 지금 GDDR7이 28GBps가 탑재가 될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지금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GDDR7까지 만약에 탑재가 된다면 굉장히 매출로도 크게 영향이 있을 수가 있을 거고요. GDDR이 앞으로 HBM의 일부를 대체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GDDR의 시장 규모 자체가 현재는 8조인데요. 2032년까지 17조까지 늘어난다는 전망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 반도체법 결실 트럼프가 이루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수혜 가능성 충분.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 시행한 반도체 지원법이 이제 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의 임기 중에 그 경제적 효과가 구체화가 되기 때문에 이제 칩스법으로 지금 일자리 규모가 10만 1,500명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칩스법으로 인해서 트럼프 임기 중에 일자리 창출이 되는 등 지금 효과가 구체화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칩스법을 폐지를 하거나 보조금을 축소하지 않을 가능성도 지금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 상무부 마이크론의 61억 달러 보조금 최종 확정. 61억 달러의 보조금을 최종 확정을 했는데요. 인텔과 TSMC도 지금 확정이 된 상황이고요. 삼성이랑 SK하이닉스가 좀 남아있는 상황인데요. 하루빨리 보조금 확정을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의 중국 HBM 수출 제한, 효과적 평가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타격은 미미. 미국 정부가 중국 반도체 수출을 막았습니다. 이제 미국 상무부가 중국 수출 통제 대상 품목에 HBM을 포함한다고 밝혔는데요. 앞으로 삼성전자 SK하이닉스는 중국의 반도체 수출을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HBM을 제조하는 3사, 이제 삼성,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이 3사 중에 삼성이 타격이 가장 클 거라고 좀 예상이 돼서 좀 우려가 좀 많았는데요. 일단 삼성전자는 중국의 구형 HBM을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HBM 매출의 20%가 중국이 차지하고 있고요. 하지만 전체 메모리 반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2% 수준이기 때문에 예상보다는 타격이 거의 없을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HBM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전 세계에 공급하는 물량 대부분을 책임을 지고 있거든요. 이와 관련해서 지금 미국이 중국의 HBM 수출 제한은 굉장히 중국을 제재하기 위한 건데 효과적이라는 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반도체 규제에 중국 HBM 개발 가속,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추격은 멀어. 그러니까 지금 중국 반도체 기업들이 미국 규제에 대비해서 자체 기술로 HBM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기술력을 따라잡기에는 최소 수년이 걸린다는 의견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HBM 같은 경우는요, 고난이도의 기술력을 요를 하기 때문에 기술 난이도가 조금 다른 반도체에 비해서 높다고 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재현해 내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라고 해요. 그래서 중국에서 지금 SK하이닉스랑 삼성전자를 추격하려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내년 반도체 장비 투자 HBM에 쏠린다. 이제 삼성전자의 미래는 HBM4에 다 걸려있다고 보셔도 무방한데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HBM에 거대 투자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내년 반도체 장비의 투자는 HBM에 오로지 투자를 하고 거대 규모로 HBM에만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엔비디아 루빈 출시 6개월 앞당긴다. HBM4 경쟁 본격화. 이제 엔비디아 루빈이 2026년 양산 예정이었는데 6개월 앞당기게 되면서 2025년 3분기 때 지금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루빈 양산이 조금 앞당겨지게 되면서 HBM4에 대한 지금 경쟁이 좀 본격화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중에 삼성전자가 HBM4에 모든 게 달려 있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의 퀄테스트가 통과가 되고 HBM4까지 본격적으로 지금 납품이 되게 된다면 매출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거라고 예상이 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루빈에는 HBM4가 8개가 탑재가 되거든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앞으로 엔비디아 매출도 크게 늘어나게 되고 HBM4가 8개나 탑재가 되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지금 관련해서 매출이 크게 늘어날 거라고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좀 하락을 한 거는 HBM3E가 퀄테스트 통과가 지연이 되면서 이 부분에 대한 실망 매물이 많이 쏟아졌다고 보시면 되시는 건데요. 거의 지금 퀄테스트가 통과가 됐고 지금 이미 납품 임박했다는 내용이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 관계자들은 이미 납품이 성공을 했다 이렇게까지 말을 하고 있는데요. 엔비디아 측에서 지금 공식 입장 나오게 되면 삼성전자 주가는 V자 반등 그리면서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자율주행차가 열리게 되면서 자율주행차에 굉장히 많은 반도체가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관련 기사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주행차 열리나 삼성, SK 하이닉스 메모리 기회 온다. 자율주행차 한 대에 반도체가 3,000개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내연차의 10배가 들어가게 되는 건데요. 이와 관련해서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굉장히 큰 기회를 얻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관련 기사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주행차에는 약 3,000개의 반도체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2033년에는 자율주행차용 HBM이 전체 차량용 D램의 40%를 차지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받는 게 HBM이고요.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HBM을 차량용으로 확장해 신규 수요를 창출하겠다는 게 업계의 복안이고요. 삼성전자는 지금 자동차 메모리 시장 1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2027년에 차량용 HBM4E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이 기사를 보시면요. 지금 앞으로 자율주행차로 지금 전환이 되면서 반도체가 3,000개가 지금 필요한 상황인데요. 자율주행차에는 인공지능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가 되잖아요. 그래서 HBM의 새로운 시장이 열릴 수 있다는 기대감이 좀 커지고 있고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가 이 부분에서 지금 패권을 잡을 거라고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삼성전자가 앞으로 HBM4E와 관련해서 자율주행차에 납품을 하게 되면 2027년에는 굉장히 큰 매출로 증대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관련 기사 읽어드렸습니다. 삼성전자 관련해서 저희가 실시간 대응을 좀 도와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굉장히 빠른 정보들로 구성을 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지금 문자로 저희가 실시간 대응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상단의 번호로 삼성이라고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 대응을 문자로 하루에 10번 정도 지금 신호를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이 구간에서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대응해 주셔야 되시잖아요. 저희가 얼마 원이라고 정확하게 가격까지 제시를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상단의 번호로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 대응을 문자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00만 원으로 5개월 만에 9,600만 원 만들기 프로젝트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가 세력 주도주 단기 종목 3개에서 4개 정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주 최소 30% 이상 수익 가능하신 부분이시고요. 월 수익률은 최소 100% 이상이 가능하십니다. 투자금은 300만 원이면 충분하시고요. 저희가 매매하는 원칙이 3가지가 있거든요. 재료 이슈 지속적인지 확인하고 있고요. 지지라인 체크하고 바닥 확인하고 있습니다. 세력 매집 체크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는요. 세력 주도주 위주로 단기 종목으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월 수익률은 최소 100% 이상이 가능하신 부분이시고요. 초기 투자금은 300만 원으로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그럼 저희가 첫 달에 600만 원을 만들어 드릴 거고요. 그러면 수익금 300만 원 빼지 않으시고 두 번째 달에 600만 원으로 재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한 달 동안 관리를 해드리면 1,200만 원 달성이 되는 거고요. 저희가 월에 100% 이상 수익이 나는 거는 세력 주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고 바닥을 다 체크하고 세력 매집까지 다 체크하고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주마다 30% 이상 수익이 가능하기 때문에 월에 100% 이상 수익이 가능하신 거고요. 그 두 번째 달에 1,200만 원이 달성이 되면 이 수익금 600만 원이 생기셨던 부분이시잖아요. 네, 600만 원을 빼지 않으시고 세 번째 달에 1,200만 원으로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한 달 동안 2,400만 원 만들어 드릴 거고요. 네 번째 달에 2,400만 원으로 4,800만 원 만들어 드릴 겁니다. 다섯 번째 달에 지금 9,600만 원 만들어 드리는 내용으로요. 5개월이라는 시간을 저한테 주시면 제가 반드시 9,600만 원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저희가 세력 주도주로 추천을 드리고 지금 재료 이슈 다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라 저희가 주마다 지금 한 종목씩 드리면서 한 달 동안 거의 3개에서 4개로 구성해드리거든요. 그렇게 되기 때문에 5개월이라는 시간을 주시면 9,600만 원 반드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로요. 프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프로젝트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인 만큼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프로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진행하는 프로젝트 꼭 참여하시고요. 지금 저희가 지금까지 영상 바라봐 주신 분들 선물 하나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선물은요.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을 선물로 드릴 건데요. 1대 10 무상증자 정보주를 드릴 겁니다. 강력한 상승 파동 확신되는 종목이고요. 지지라인 체크하고 바닥 확인된 종목입니다. 세력 매집 확인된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은 500% 이상이에요. 저희가 지금 선물로 드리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꼭 매수를 하셔야 되시는 종목입니다. 강력한 상승 파동 확신되는 종목으로 강력한 상승 파동으로 1000% 이상이 오르는 종목인데요. 안전하게 500%만 먹고 나올 종목이거든요. 1000만 원만 매수를 하셔도요, 5천만 원 수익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는 내용입니다. 상단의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선물 종목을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010-4695-9671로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답장 드려서 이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선물로 드리는 무상증자 정보주 지금 더 자세한 내용 전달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왼쪽 종목은 소룩스라는 종목이고요. 11월 13일부터 1월 5일까지 진행됐던 종목이에요. 4,600원에서 44,000원까지 오르게 됩니다. 무상증자 1대 14 비율로 진행했던 종목이고요. 무려 900%가 상승을 했거든요. 9배가 올랐습니다. 실제로 4,600원에 시작을 해서 이때부터 점상으로 가게 됩니다. 최고가 44,016원에 매도된 종목으로요. 여러분들 이렇게 9배가 상승하는 거는 무상증자 종목이 가장 강력하기 때문인 거고요. 저희가 세력들에게 정보를 입수를 한 종목입니다. 지금 매집이 다 완료가 된 종목이고요. 실제로 여러분들도 빠르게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지만 이렇게 강력한 상승 확인 가능하신 거고요. 저점에서 꼭 매수하셔야 되시는 종목입니다. 오른쪽 종목 보시면요. 이 종목도 무상증자 종목인데요. 노터스였는데 현재는 HLB 바이오스텝으로 사명 변경됐습니다. 이 종목도 4월 27일부터 6월 13일 진행됐던 종목이에요. 무려 한 달 반 만에 엄청난 상승이 나온 종목으로요. 3,800원에 시작해서 43,950원 이렇게 거의 10배가 오르게 됩니다. 무상증자 1대8 비율로 했던 종목이고요. 1000%가 상승한 종목이고 10배 수익 보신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저희가 저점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이때부터 좀 상한가 가게 됩니다. 추가적으로 더 상승해서 43,950원까지 올랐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는 종목은요. 저점에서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저점에서 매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소한 10배 이상 지금 오르는 종목을 가져가시는 건데 저희는 안전하게 5배, 500%만 수익 보실 종목이고요. 안전하게 5배, 500% 먹고 나올 종목으로 저점에서 매집을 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빠르게 저에게 신청을 해주셔야 돼요. 상단의 번호 010-4695-9671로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무상증자 정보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10배 이상 오르지만 안전하게 5배 먹고 나올 종목이고요. 1,000만 원 매수하시면 5천만 원 수익금 만들어 가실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 5천만 원 수익금 꼭 가져가셔야 하는 거니까요. 상단의 번호 010-4695-9671로 위에 번호로 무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로 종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무료로 받으실 무상증자 종목 더 자세하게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대형 세력 매집 종목이에요. 일제 신무상증자 정보주고요. 세력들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이거든요. 강력한 상승파동 확신되는 종목으로요. 지지라인 체크했고 바닥 확인된 종목입니다. 목표 수익률 500% 이상인데요. 최소한 10배 이상이 오르는 종목인데 안전하게 500%만 먹고 나오겠습니다. 저점에서 미리 매수하셔야 되시는 거고 매집이 다 완료가 된 종목입니다. 강력한 상승파동 먹으면서 10배 이상이 오르는 종목인데요. 안전하게 5배, 500% 먹고 나올 종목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바쁜 직장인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을 위한 세력 매집 종목이고요. 무상이라고 문자 전송해 주시면 문자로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매수하실 분들은요. 상단의 번호 010-4695-9671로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 선물 종목 무료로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라서요. 무상이라고 문자 전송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위에 번호로 010-4695-9671로 문자 주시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